매일 말씀 묵상 12월 17일 역대기하 19장 20장 스가랴 4장 요한복음 7장 요한계시록 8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clears throat> 소속이 되어진 하나님의 편이 되어진 인생이라는 것, 그래서 얻는 축복이 정말로 얼마나 큰지. 하나님을 대적하던 우리들이었었습니다. 하나님 편이 아닌 하나님과 상대, 하나님이 물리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들이었죠. 그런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내게로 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나의 편이 되어 나와 함께 하라. 이 기회를 주셔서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기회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편이 되어졌다. 그래서 누리는 축복이 참으로 크다. 요한복음 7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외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양식이, 우리들의 갈증을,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초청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그 초청을 듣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게로 와서 생명을 얻으라 라는 그 초청을 우리가 외면하여 계속 고집하여 그 자리에 이 자리에 우리들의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을 거부한 그런 인생이 되어진다면 분명히 그 삶에는 그 거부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예수 밖에 있는 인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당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생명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그 초대에 응답하여 예수에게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행하심, 또 그가 베풀어 주신 사랑, 또 그의 말씀들, 그와 관계를 맺으며 떡과 살을 살과 피를 마시면서 행하는 삶이라면 분명히 매일매일 이 삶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또한 하나님의 날, 심판의 날에 구원함을 우리가 얻는 것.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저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공짜로 누구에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그 부름을, 그 초청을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 기회를 듣고 예수를 붙잡고 예수 안에 예수의 살과 피를 먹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역대기하 19장 20장의 말씀인데요. 이 여호사밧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아람과의 전쟁, 아주 놀라운 또 무시무시한 파워를 가진 그러한 군대들이 여호사밧을 침략을, 그 유다 땅을 침략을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그 여호사밧이 구했던 것이 무엇인가? 바로 다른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의 도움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를, 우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그런 고백을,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러한 고백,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고백으로 말미암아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 바로 이것입니다. 겸손히 내가 나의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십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에 속한 것이라는 것이죠. 사탄, 악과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우리들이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군대의 도움을 얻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초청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게로 오라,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리하면 너희들에게 생명이 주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그 우리들보다 뛰어난 힘을 가진 사탄, 악마, 악한 세력들을, 그 죄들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초청을 해주신 것, 나의 편이 되어주라, 나의 편이 되어라 라는 그 초청이 얼마나 큰 축복이 되어지는지 모릅니다. 요한계시록 8장, 이제 일곱째 봉인, 그리고 이제 나팔 재앙이 선포되어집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나팔 소리로 인하여서 큰 재앙이 선포되어지는데 3분의 1 많은 사람들 또 뭐 산, 바다, 3분의 1 별들이 다 재앙을 당합니다. 그런 재앙 가운데서 또 다른 또 재앙이 있다는 것. 그래서 화가, 화가, 화가 있을 것이다. 무시무시한 재앙입니다. 누가 이런 재앙으로부터 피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재앙에서 면함을 받고 이 재앙으로부터 보호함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축복이 주어진다. 스가랴 4장의 말씀입니다. 큰 상징적인 것을 보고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것을 세워 나가신다. 사람의 힘으로 아니면 능력으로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이 세워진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세워 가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것을 성취하여 가십니다. 이 말은 죄와 악들은 다 멸하시고 오직 선한 것, 의로운 것만 세우신다. 그 선하고 의로운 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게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하여 주셔서 그 이름 아래 피난처를, 보호처를 마련해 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 그 초청에 나의 고집, 나의 생각, 나의 능력, 나의 힘 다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만족하며 그 이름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죄와 심판을 멸하실 하나님의 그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얻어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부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 초청에 임하여서 그로 말미암아 생수의 강, 생명을 얻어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